쟤는 걸어다니는 멜론이에요. 걸멜.
띠뚜뚜띠뚜띠뚜띠뚜띠뚜띠뚜띠. Yes. 미치겠어, 미치겠어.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몰라. 마마마마 마치 마술같이 너에게 빠져버렸어 렸어. 눈치코치 없이 눈치 없이 자꾸 왜 네 곁을 맴돌고 돌고 난난난난 너만 자꾸만 난 찾게 돼.
아니, 이거는 나 알려줘.
바보같이 지지. Oh, 널 쳐다볼 때까지 oh, 널 사랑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래. 널 감시할래. 내가 너의 팬이 돼줄래. 둘, 둘, 셋, 넷. 짝짝짝짝짝짝. I'm a 파파파파라치 파파라치 파파라치. 매일 널 따라다니지. I'm gonna watch it, gonna watch it. 넌 언제나 my superstar. I'm a 파파파파라치 파파라치 파파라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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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넌 어디를 가든지 I'm gonna watch it, gonna watch it. 내 눈을 피해 숨지 못하지. Watch 파파라치.